아멘. 여러분 인사하고 시작하고요. 인사한 다음에 영상 하나 볼 거예요. 여러분 잘 아는 이영표 선수, 지금은 뭐 해설위원이지만 간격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. 옆에 분들하고 인사하시는데 이렇게 인사하세요. 참 잘 오셨습니다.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조금이라도 닫힌 곳이 있다면 닫힌 문이 띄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. 요즘의 삶 때문에 말씀이 잘 안 들리는 약간 멍멍한 상태가 있었다면 오늘 여러분의 귀가 확장되고 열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. 또 신앙은, 믿음은 먼 것 같으나 그게 아니라 가장 가까이 계신 하나님과 우리가 접촉되는 것, 커넥트되는 게 신앙이라고 했습니다. 오늘 그 접촉이 확실하게 하나님이 여러분을 꽉 붙들어 주시는, 그래서 정말 역사와 간증이 있는 그런 삶이 일어나는 돌파구가 생기고 도약이 되고 하나님이 함께 계신 터닝 포인트가 여러분의 가정과 삶과 교회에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. 자, 그러면 영상 하나를 볼 텐데요. 예, 불 꺼주시고 어제처럼 그렇게 보겠습니다.